우리 아이 속도로 가는 상위권 도달 솔루션 미래엔 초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고객님과 학습자 모두가 미래엔 초코의 서비스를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제작된 매뉴얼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초코 학습을 위해 디바이스를 준비해 주세요. 초코는 전용 학습기 없이 내가 가진 PC, 태블릿, 스마트폰에서 자유롭게 학습할 수 있어요. 초코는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거나 웹브라우저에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애플리케이션으로 학습을 원하신다면 앱마켓 검색창에 미래엔 초코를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 PC로 학습하는 학생이라면 웹브라우저로 접속해주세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공부하는 학생도 웹브라우저 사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네트워크 환경이나 운영체제 버전에 따라 초코 사용에 불편을 겪을 수도 있으니 초코 학습 전 와이파이 상태와 업데이트 등을 꼭 확인해주세요. 본격적인 공부를 위해 회원가입을 해볼게요. 초코 학습을 위해서는 만 14세 이상의 보호자의 회원가입이 필요해요. 초코 메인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보호자의 이메일 주소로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SNS 계정을 통한 간편가입도 가능해요. 동의가 필요한 항목을 모두 체크해주세요. 휴대폰 번호 인증 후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나에게 추천 코드를 보내준 친구가 있다면 친구의 추천 코드까지 입력한 후 추천인을 등록해주세요. 보호자의 회원가입이 완료됐다면 이제 자녀를 등록해주세요. 초코에서 자녀는 총 3명까지 등록할 수 있고 각각의 자녀가 동시에 학습을 진행할 수 있어요. 초코를 공부할 자녀까지 등록하면 이제 공부 준비 끝! 별 표시가 있는 필수 항목은 반드시 입력해주세요. 등록된 학교가 채택한 교과서와 학년 기준으로 매일 오늘 학습이 진행돼요.
초코는 7일간 무료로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초코의 세 가지 학습 서비스를 모두 체험해 볼 수 있어요. 모든 자녀가 각 서비스당 한 번씩 7일간 무료 체험이 가능해요. 무료 체험은 신청과 동시에 시작되고 체험 기간이 종료되더라도 자동 결제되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일주일간 마음껏 초코 세상을 누려보아요. 초코의 화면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초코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초코 메인 화면은 초코팝과 초코플러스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상단의 초코팝은 학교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전과목 매일 학습 서비스예요. 하단은 영역별, 수준별 과목 전문 학습 서비스 초코플러스 영역이에요. 초코 메인 화면 좌측 상단에는 현재 접속 중인 자녀가 표시되어요. 우측 상단에는 튜토리얼, 알림함, 전체 메뉴 버튼이 있어요. 우측 하단에서는 각종 신나는 초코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튜토리얼 메뉴에서는 초코팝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어요. 알림함에서는 자녀의 학습 현황이나 공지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전체 메뉴에서는 초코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오늘 학습 스케줄을 조정할 수 있는 시간표 메뉴와 공부하기, 학습 노트, 학습 리포트와 같은 학습 메뉴와 함께 각종 기능 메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우측 상단에는 학부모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학부모 모드에 들어가기 위해서 간단한 퀴즈를 풀어주세요. 학부모 모드에서는 자녀들의 학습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나의 정보도 수정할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유료 결제 상품과 포인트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매일 교과 학습이 진행되는 초코팝 화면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화면 상단에서 공부하는 날짜를 확인할 수 있고 초코팝 영역에서는 오늘 공부할 차시 진입 버튼이 있어요. 차시 버튼 위에는 과목별 학습이나 개념 노트, 오답 노트, 질문 노트 버튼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귀여운 지핑크 옆에는 공부하고 받은 초코칩 개수가 나와요. 열심히 공부해서 초코칩을 차곡차곡 쌓아봐요. 나만의 공부 계획을 세워보고 싶다면 달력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시간표 메뉴에서는 학교 진도에 맞춘 이번 달 나의 공부 계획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화살표 버튼으로 지난달, 다음 달 공부 계획도 확인할 수 있어요. 나만의 공부 날짜를 계획하고 싶다면 연필 아이콘을 눌러 일주일 오늘 학습 횟수를 내 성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어요. 오늘 학습 횟수를 변경하더라도 초코팝 공부 진도는 학교 진도와 동일하게 진행돼요. 자기주도 학습의 첫걸음, 초코팝 오늘 학습에 대해 알아볼까요? 초코팝 오늘 학습은 그날 공부한 과목의 차시가 매일매일 초코홈에 업데이트돼요. 디지털에 최적화된 코어 학습으로 초등 개념 학습을 완성하는 오늘 학습은 4단계 스텝으로 진행돼요. 이해하기 단계에서는 과목별 최적화된 학습법으로 제작한 개념 영상을 보며 오늘 배울 개념을 익혀요. 확인하기 단계에서는 객관식, 주관식, OX 퀴즈 등 개념에 맞는 유형으로 핵심 개념 이해도를 체크해요. 설명하기 단계에서는 직접 발화로 개념을 이해하며 메타인지를 향상하고 수학 과목은 실력을 쌓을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로 실력을 더욱 높일 수 있어요. 단원의 마무리 차시에서는 마인드맵으로 핵심을 정리한 후 문제를 풀며 마무리해요. 오늘 학습만 꾸준히 따라가도 나만의 속도로 상위권 도달이 금방이겠죠? 초코팝을 공부하다 모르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을 때는 초코팝 우측 하단의 질문하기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내가 모르거나 궁금한 내용을 남겨보아요. 초코 튜터 선생님께서 24시간 이내 답변을 보내주실 거예요. 튜터 선생님이 답변을 남겨주셨어요. 내가 남긴 질문은 언제든지 초코홈 질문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매일 초코팝으로 꾸준히 공부하며 설명하기 학습을 열심히 했다면 메타인지를 깨우는 소리, 말하는 개념 카드가 차곡차곡 쌓여요. 매일 쌓아둔 개념 카드는 초코홈 나만의 개념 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말하고 듣는 개념 카드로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고 빈칸 채우기, 따라읽기 등 scaffolding 전략으로 학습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해요. 내가 녹음한 개념 카드는 영상으로도 다시 볼 수 있고 음성으로 다시 들어보거나 친구, 선생님, 부모님께 공유할 수도 있어요. 또래 친구들과 더 재미있게 공부하고 싶다면 실시간 라이브 수업 초코타임에 참여해보세요. 초코타임은 매월 1회 신청을 통해 참여할 수 있어요. 초코홈에 신청 배너가 뜨면 빠르게 신청해주세요. 초코타임은 담당 교사가 직접 진행하는 실시간 수업으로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필수 학습 주제를 숙지할 수 있어요. 같은 학년에서 많이 틀리는 문제부터 서술형까지 선별한 문제를 함께 풀어보고 개념을 짚어주는 문제풀이 수업 초코타임. 조금 구경해 볼까요?
같은 모양인데 일부러 선생님이 이거 갖고 온 거예요. 모양이 같아도 이렇게 둘레를 구하거나 넓이를 구하거나 이렇게 다른 걸 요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 접근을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의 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우리 아이 공부 스타일에 맞춘 AI 독해력 강화 솔루션 달달 독해를 소개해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콕 집어 강조하는 것이 바로 맞춤 학습이에요. 달달독해는 초등학생의 독서 성향과 독해력을 사전 테스트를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맞춤 읽기 학습을 제공해요. 달달독해 홈 화면에서는 아이의 독서 성향과 독해력에 맞는 학습 지문 목록을 제공해요. 아이들의 성향에 따라 추천 지문 3개를 매일 제공하며 원하는 지문이 없을 때는 월별로 제공되는 지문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달달독해는 서울대 교수와 현직 초등교사가 연구, 개발한 다양한 주제의 독해 지문들로 채워져 있죠. 달달독해는 매 지문마다 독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3단계의 독해 학습을 제공해요. 첫째, 어휘 콕콕 단계에서는 지문 속 핵심 어휘에 대한 설명과 확인 문제로 독해력을 다져요. 둘째, 독해 쑥쑥 단계에서는 지문을 읽기 전에 퀴즈로 배경 지식을 확인하고 의미 단위로 음성과 함께 지문을 끊어 읽으며 독해력을 높여요.
어린이날을 만든 사람은 방정환 선생님이에요.
셋째, 실력 팡팡 단계에서는 초등 독해력을 고등까지 끌어올리는 수능 문제 유형으로 수능에 대비해요.
끝으로 학습을 마무리하면 핵심 지식을 카드 형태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학습 중 틀린 문제는 독해력 충전해서 다시 풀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달달 보고서가 있어요. 매달 발행되는 보고서로 우리 아이의 영역별 지문에 대한 독해 성취도와 어휘 학습 현황, 독해 원리별 성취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달달 독해는 우리 아이의 독해력을 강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독서에 대한 흥미와 즐거움을 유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달달 독해를 통해 아이들의 독해력 성장과 독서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우리 아이 공부 스타일에 맞춘 AI 수학 강화 솔루션 달달 수학을 소개해요. 달달 수학은 우리 아이의 수학 실력 성장을 목표로 사전 분석, 본학습, 사후관리 3단계로 구성되어 학습 전 성향 진단과 학습 진단을 통해 아이의 학습 수준 및 성향을 사전 분석해요. 본학습이 시작되면 분석을 기반으로 한 학습 코스가 제시되어 수준별 맞춤 문제로 학습을 하게 되어 학습한 결과는 결과 보고서를 통해 아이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이후 학습을 추천받을 수 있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달달 수학을 알아볼까요? 달달 수학은 두 가지 진단평가를 통해 우리 아이의 수학 실력을 예측해줘요. 성향 진단은 16가지 학습 유형으로 세분화하여 우리 아이의 딱 맞는 학습 방법을 제시해줘요. 학습 진단은 학년별 개인의 성취도 및 학습 취약점을 분석하여 우리 아이에게 맞는 학습 코스와 난이도를 설정해줘요. 사전 진단을 끝내셨나요? 우리 아이 수준에 딱 맞는 문제로 학년별 개념을 다질 수 있는 학습 코스를 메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먼저 메인 상단에서는 학습해온 개념수와 학습 시간, 문제풀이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매일 꾸준하게 학습이 필요한 필수 학습과 필수 학습에서 부족한 문제풀이를 진행할 수 있는 선택학습 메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달달 수학과 함께 하루 30분이면 우리 아이 공부 습관 만들기 문제 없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아이스크림 한 개의 가격이 1,000원이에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런 수를 우리는 1만이라고 쓰고 다음과 같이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습니다.
개념 학습, 수준별 학습, 맞춤 학습 3단계로 구성되어 개념 학습과 맞춤 문제를 통해 확실한 개념 완성이 가능해요. 또한 필수 학습에서 추천하는 문항 외 부족한 문제풀이는 선택학습에서 제공하는 계산력, 고난도 학습을 통해 보충학습을 해보세요. 달달수학과 매일 꾸준하게 학습하다 보면 수학이랑 더욱 친해질 수 있어요. 필수 학습 종료 후 일일 보고서에서 분석된 내용을 바탕으로 개념 이해가 부족하다면 계산력 학습을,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다면 고난도 학습을 추천해 줄 거예요. 선택학습의 추가 문항을 풀어보면서 오늘 학습한 개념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우리 아이 학습 수준과 취약한 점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진단부터 종합 보고서까지 다양한 학습 보고서를 제공해요. 달달수학은 초등 1113개, 중등 853개의 단위 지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선택적, 수준별 집중학습을 통해 수학 지식 공간을 채워나갈 수 있어요. 지식맵을 통한 계통학습을 달달수학으로 시작해보세요. 직접 오답노트를 만드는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 복습노트 메뉴를 이용해 틀린 문항들을 한 번에 복습해보세요. 아주 쉽고 빠르게 복습이 가능해집니다. 우리 아이 수준에 딱 맞춰 설계한 달달수학 완전 학습 솔루션으로 우리 아이 수학 실력에 날개를 달아주세요. 초코 이용권을 구매해볼까요? 초코 홈화면 우측 상단 햄버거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우측 하단 이용권 구매 버튼 클릭! 우리 아이 성향에 맞는 이용권을 골라 구매할 수 있어요. 초코는 월 정기 이용권과 6개월 이용권이 있어요. 상품별로 결합 혜택, 약정 혜택에 따른 할인율이 적용되니 특별한 혜택 놓치지 마세요. 원하는 상품을 골랐다면 학습할 자녀 계정을 확인한 후 결제해주세요.
내가 결제한 이용권은 초코 학부모 모드 내 주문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친구에게 초코를 추천하고 포인트를 쌓아봐요. 초코링은 내가 추천한 친구가 초코에 가입하고 유료 상품을 결제하면 나에게 포인트를 선물해주는 초코의 특별한 친구 추천 제도예요. 초코를 한 번이라도 유료 이용해본 회원이라면 누구나 추천 코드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친구가 결제한 금액의 20%가 나에게 포인트로 쌓이면 그 포인트로 이용권 결제가 가능해요. 내 추천 코드는 초코 학부모 모드에 있어요. 초코링 친구 추천 메뉴를 클릭하면 나의 초대 코드를 확인할 수 있어요. 복사해서 친구에게 보내주세요. 1인 1 디바이스 시대 디지털 학습으로의 패러다임 전환, 적정한 학습 비용, 적절한 학습량으로 낭비 없는 학습의 구현. 이제 digitalizing 콘텐츠가 아닌 디지털 학습 환경에 맞는 새로운 학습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오늘 학습으로 내일을 키우는 모두의 학교 초코.